여러분 안녕하세요. 큰철쌤이에요. 오늘 아침에 너한테 전화했어. 영작한 문장 맞을까요? 틀릴까요? 출발! 유튜브 질문을 좀 확인할게요. 자, 보시면은 조현정 가족께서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How was the staff meeting this morning? 이라고 하는 부분이 입터형에 나오는데 여기에 in this morning처럼 in을 넣어도 되나요? 해서 제가 설명은 이렇게 드렸고요. 자, 여러분과 함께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전화를 내가 너한테 했다. 자, 먼저 생각해 보세요. 네. 포인트는 이거예요. This나 this 같은 표현이 뒤에 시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this가 시간 표현과 함께 쓰일 때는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I called you this morning. 그래서 오늘 아침 이게 여기까지가 에예요. 이미 this morning이 뭐라고요? 오늘 아침에예요. 이미. 그래서 여기다 in을 써버리면 오늘 아침에 에처럼 두 번 반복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바로 this morning이라는 표현, 요 표현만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풀어볼게요. 오늘 아침에 늦게 일어났어 라고 할 때 여러분 이 문장 I got up late, 나 일어났어, 이게 get up이죠. 지나간 거니까 got up, 그 다음에 늦게가 late이에요. late, 여기는 ly 붙지 않습니다. 그냥 late이 늦은도 되고 늦게도 돼요. 이거 문맥상 파악하셔야 되고요. 자, 오늘 아침이니까 today morning 이렇게 쓰고 싶잖아요. 자, 이거 맞을까요? 여러분 포인트 또 한 가지 주의하세요. 네, today 플러스 시간 표현은 안 됩니다. 이거 틀린 표현이에요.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뭐 today evening, today afternoon, today 이거 다 틀린 거예요. today morning 다 틀린 거예요. 예, 그래서 요 표현이 틀린 거고, 예, 그냥 얘를 I got up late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늦게 일어났어. This morning 위에 배웠던 표현을 쓰시면 돼요. 만약에 나는 이 표현 쓰기 싫고 오늘 늦게 일어났어 라고 다른 표현을 쓰고 싶다. 그러면 다 빼버리고 그냥 today 쓰시면 되죠. 여기다가 T-O-D-A-Y. 그러면 I got up late today. 나 오늘 늦게 일어났어 란 뜻이고 이 문장하고 다른 건 뭐예요? 정보 가치가 다르죠. 정보가. I got up late today 하면은 오늘 늦게 일어났다 라는 얘기니까 그게 뭐 밤에 늦게 자고 새벽에 자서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사람도 있고 점심 때 일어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이거는 그 정보는 사라진 거죠. 하지만 반면에 얘는 아침이라는 시간 표현이 정확하게 표시된 거고요. 하지만 뭐 문맥상은 어쨌든 비슷한 뜻으로 보이긴 하죠. 그래서 이렇게 아침이라는 단어를 보여주고 싶으면 this morning 이렇게 쓰셔야 돼요. Today morning이나 in this morning은 틀립니다.
어제 아침에 조깅했어. 자, 정답은 네, 맞을까요? 틀릴까요? I ran. 내가 달렸어. 예, run의 과거형. 어제 아침, yesterday morning. 아, today morning 안 된다고 했으니까 얘 틀린 거겠네. 아니에요. 얘는 맞습니다, <laughs> 여러분. 자, 요거 한번 색깔 바꿔드릴게요. 노란 색깔로. 자, 그래서 yesterday morning은 쓰여요. 쌤, 뭐 이렇게 헷갈려요? 자, 정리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아, today 플러스 시간 표현은 안 돼요. 근데 반면에 yesterday 플러스 시간 표현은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I ran yesterday morning. 맞고요. 나 어제 달렸어 라는 문장은 I ran yesterday. 아, 이것도 어제라는 뜻도 되지만 어제에 라는 뜻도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yesterday morning, 어제 아침에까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쌤, 이 두 문장이 어떻게 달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어제 달렸다, 어제 조깅을 했다, 아침인지 점심인지 저녁인지 혹은 밤인지 모르지만 얘는 아침에 달렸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시간이 언급됐죠. 네, 내일 밤에 전화할게. 맞는 문장일까요? 틀린 문장일까요? I'll call you tomorrow night. 자, 아까 today morning 뭐, 예, 그 다음에 이거 안 된다고 그랬고 yesterday morning은 된다고 그랬죠. Tomorrow night은 될까요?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포인트가 이거예요. 아, tomorrow 플러스 시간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내일 밤 전화할게 대신에 내일 저녁에 전화할게 tomorrow evening, tomorrow morning, tomorrow afternoon 다 된다는 뜻. 그게 포인트예요. 자, 그래서 tomorrow night 이라고 하는 표현 예, 쓰이고요. I'll call you tomorrow. 이것도 역시 차이는 내일 언제 전화할지 모르는 게 밑에 거고요. 그렇죠? 내일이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내일 아침, 점심, 예, 뭐 저녁 아니고 밤에 전화할게. I'll call you tomorrow night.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의 결론은 뭐예요? 아, tomorrow하고 yesterday는 시간 표현하고 다 같이 바로 쓸 수 있지만 today만 안 되는구나. 아시겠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5번 문제 가겠습니다. 다음 금요일에 봐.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요일 앞에는 on을 쓰죠. 예. 그런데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원래 Let's meet on Friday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얘가 없으면, 얘가 만약에 없다면 예, Let's meet on Friday 이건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금요일에 봐. 그러면 둘 다 알고 있는 금요일이겠죠. 근데 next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예, on을 쓰면 안 됩니다. 이건 틀린 거예요. 얘가 틀린 거고요. 자, 그래서 얘는 틀렸다 표시해 드릴게요. 자, 포인트는요. 아까 this처럼 예, next도 역시 시간 표현과 함께 쓰일 경우에는 전치사가 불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써주면 오히려 중언부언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let's meet, 만납시다. Next Friday. Next만으로도 이미 다음 금요일이 확실하게 머릿속에 둘 다 알고 있는 금요일이 떠오르는데 거기다가 다음 금요일에 이런 식으로 on을 쓰면 하나 더 중언부언하는 듯한 느낌을 줘요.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라는 거 반드시 여러분 잡아가시고요. Let's meet next Friday. 은근히 회화할 때 많이 틀리세요. 네, 지난 금요일에 술 마셨어? 라고 할 때 Did you drink? 이것도 last Friday 할 때 그쵸? 예, 이런 식으로 last가 있기 때문에 얘도 on을 쓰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틀린 거예요. 자, 이것도 포인트는 이거죠. 아, next가 다음번이고 last가 지난번이니까 두 개가 대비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next와 last는 시간 표현과 쓰이면 전치사가 불필요하더라. 이거 하나 잡아가시고요. 그래서 did you drink? 너 술 마셨어? Last Friday? 지난 금요일에 이 표현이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 표현은 on 때문에 틀린 거죠. 되셨죠, 여러분? 7번. 오늘은 8번까지만 있습니다. 난 매일 자전거로 출근해 라고 할 때 I bike. 나는 바이크를 탑니다. To work. 그렇죠. 나는 직장까지. 이때 to 다음에 나오는 work는 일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work가 직장이란 뜻이죠. 관사 없이. 그래서 여기서는 어디 어디로 하는 장소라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I bike to work. 나는 직장까지예요. 직장까지, 직장에 자전거를 타고 출근을 합니다. 매일매일. Every 하고 띄고 day. 요게 뭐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여러분. 알고 계신 매일매일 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포인트는 everyday 플러스 시간 표현. 예, 요런 거, 이 자체가 사실은 시간 표현인 거죠. 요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everyday 자체가 시간 표현이기 때문에 전치사가 불필요합니다. 그래서 I bike to work every day. 이건 맞는 표현이죠. 그럼 이거 맞는 걸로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땡. 됐죠? 자, 그 다음에 I bike to work on every day 이런 식으로 쓰는 것과 하고 비슷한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예, 이미 everyday에서 예, 매일 매일이란 뜻이니까. 한 가지 주의할 거는 여러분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이걸 똑같이 써놓고 I 뭐 예를 들면 bike Every day. 이렇게 쓰면 틀린 거예요. 얘는 매일매일 의지, 절대 매일매일이란 뜻이 아니에요. 이렇게 떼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붙여 쓰는 경우가 의외로 있기 때문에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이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의하세요. 이거 틀렸습니다. 됐죠? 마지막 8번. 네. 나는 아침마다 산책을 해 라고 할 때 I walk in the mornings. 자, 이거 맞을까요? 틀릴까요? 여러분, 정답은 맞습니다. 네, 쌤 어떻게 morning에 s를 붙여요? 이거 매일매일이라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포인트는요. In the mornings, 아침마다, 예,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the가 있다는 거 하나 주의하세요. the가 없으면 틀려요. 예, in mornings 이렇게 쓰진 않습니다. 정해진 그 매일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그냥 아침이라고 할 때 in the morning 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in the mornings 그러면 아침마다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예, I walk in mornings 이건 틀린 표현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고요. 예를 들면 똑같은 느낌으로 다음번에도 또 한번 해드릴 수 있겠지만 지금 다 잡아가세요. 예를 들면 I walk on Sundays. 자, 이런 식으로 쓰면은 뭐예요? 아하, 아이고, Sundays 하면은 뭐예요? 그렇죠? 바로 일요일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건 아침마다가 되는 것처럼. 아, 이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렇게 복수 형태를 붙여도 되고요. 그러면 쌤, 저기 뭐죠? 예, 저녁마다 이렇게 쓸 때 그러면 I walk in the evenings 라고 쓰면 되나요? 당연히 되죠. 왜 안 되겠어요? 그래서 evenings, E V E N I N G S 이런 식으로 앞에 나왔던 거, 이건 물론 당연히 in the evenings예요. 예, 아예 내려드릴게요. <laughs> In the evenings. 그러면 이거 중간에 필요 없는 거죠. In the evenings. 그렇죠? 이렇게 쓰면은 나는 저녁마다 걸어 라는 식으로 쓰니까 오늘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어의 튼튼한 뼈대 알평문총, 모치필총, 알아두면 평생 써먹는 문법 총정리에서 했던 포인트들을 여러분 다 복습하고 계신 거니까 다시 한번 쭉 마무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집중도 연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to grow, 성장하고 싶으시면 every moment, 매 순간 성장을 하고 싶으시면 몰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성장을 위한 집중, 몰입도 역시 스스로를 위한 멋진 투자이세요. 자, 오늘 아침에 전화했어 라고 할 때 이 문장은 틀렸다. 왜 틀렸느냐? 바로 in이 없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I called you this morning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 I'll see you next time. Bye.